어우, 추워라. 안 추워, 너네? 안 추워?
어. 좋아.
아빠는 엄청 추운데?
아, 참, 엄청 처음에 저희 들어갔다 나오는 건데 저희 들어갔다 와요.
준영아, 살이 안 끼지? 준영아, 괜찮지?
엄청 껴.
엄청 끼워. 한번 줘봐. 아빠 다시 해줄게. 프리다이빙 유튜브 보고 배웠어. 이거 안 끼게 하는 법.
어떤 거? 나도 침 발라봤어. 어떤 거 배웠는데?
침 발라서 세게.
내가 지금 할게. 나 고쳐도 뭐라 하지 마.
아이, 패스.
뭐예? 그치?
안 돼! 자, 나이스!
아, 왜요? 안 돼, 안 돼, 이거.
자, 나이스!
뭐해, 준영아?
2, 2, 2!
쓰리 터치 가능해?
땅에만 안 떨어지면 조심해.
그치?
좋다.
응?
아빠 오고 있지.
우와! 아, 준영도, 준영도. 오베드. 아! 오케이, 됐다. 높이 높이 뛰어. 아, 뛰어.
어쩌어쩌 아까 동영상 안 찍었어. 어쩌어쩌. 그거 아빠 하던 거잖아. 아빠 하던 거. 한지.
이거잖아.
아, 맞네 맞네. 잘하네. 저거 아빠한테 배웠어 아침에.
엄마 헤엄쳐.
풀 당기시오, 당기시오. 와이프, 바나나 칩은 이거다.
이게 세트로 파네.
응.
This one, sir, 10개 하나 서비스.
10개. 10.
700 peso, yeah.
What is different?
Different brand, sir.
응?
Different brand.
이거 먹어.
That one Jubis. This one Bahagari.
응.
조비스가 더 유명하지 않아? 난 조비스. 이건 얼마야?
This one Jubis.
어, 조비스가 더 맛있어. 난 조비스.
비싸요?
응? 이거? 응.
1250, ma'am. 10개.
1250. 아, 1250.
50.
Just 780, 아, 750 peso.
800. 800, 800, 700, sir.
700, 700.
700 peso.
그러니까 이게 더 비싼 거야. 이게 더 맛있어.
Jubis, famous brand.
This one, ma'am, famous.
응.
Jubis brand.
조비스가.
몇 봉지?
10개 들었대, 10개.
10개.
응.
이거 10개 사면 한 개 서비스.
어, thank you. 아, 오케이.
하나 60g.
몰라서 하나 서비스 해준다.
60g.
응, 응.
이거?
괜찮아, this one?
이거.
오케이.
오케이.
말하고 저거 너무 짧잖아. 응.
Okay?
응.
이거.
서비스 이거 시식 있어요, 망고 젤리.
오케이, thank you.
Patilaw ako lang. 시식 망고 젤리.
이거 먹어봤다.
엄마, 망고 젤리. 준우야 먹어봐. Try.
아, no, jelly. This one.
You want to try.
이게 10개 들었단 말이지. 아까 우리 찾는 거, 이런 거.
예. 예.
어, 하나만 사서 선물해도 되잖아.
얘가
10개인데.
그럼 10개.
캐리어에 얘가
누구한테 줘?
Airport?
석자 병원이랑 석자네도 줘야 될 것 같아.
Okay, 괜찮아요. 어, 다섯 개. I'll give you 서비스 리치.
아, 5개 사면 저걸
다섯 개.
좀
어,
주긴 준다.
뭔데?
리치 서비스. Or or mango.
이거 5개 사가 소리 한 개 주고 한 개 낫다.
다섯 개?
와이프, 바나나칩 10개짜리 한 개 더 사면은 캐리어 들어갈 자리 있나?
양을 좀 보자.
저기 봐봐, 여기 요거랑.
컵라면 통 다 비었어.
그래? 그럼 사겠네. 되겠네?
한 15,000원 정도 되네.
이거 10,000원.
어?
응, 괜찮아.
400페소. 괜찮아?
Give me one more.
One more, okay.
먹어보니까
응. 어? It's different.
Yeah, but 똑같아, sir. This one 10개 also.
이게 더 나아.
Different bag, different bag.
Also 이렇게. 와이프야, 나 이거 지금 하나 먹을래. 코코넛.
큰 거 없네.
코코넛 아까 맛있었지 너네?
응.
아니.
안 먹어? 너 아빠랑 한 개 나눠 먹자.
그래.
저는 이거 먹을래.
야, 이거는 가지고 갈 그게 없어.
자리 없어?
이렇게 배면 되지 않을까?
어.
이거 시식.
Thank you.
이거 참.
준영이 먹어봐.
Sir.
Thank you.
맛은 있네.
이거 계속 나 이거 3번 먹었어.
한 개 살래?
응, 알겠어.
이거 3번 먹었다.
형.
와이프, 준우 이거 맛있다는데 이거 샀나 우리도?
하나 하나.
아,
응, 안 샀다.
준우 맛있다는데?
왕따원이 없네. 3번 먹어봤어 이거.
맛있어?
이 네 번째 이거.
이거 하나 10,000원이야, 반 봉지 하나.
이거 500 페소.
500페소?
어, 30K inside.
어.
30.
한 개 사?
어, 500페소. 이거?
좋다 좋다.
이거?
괜찮아?
이거 맛있었어.
Only one?
응, only one. 준우 이거 12,500원이다.
괜찮아.
괜찮아? 하나씩.
My money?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생각하면서 사라고.
700 10.
얼마 되면 있는 거야?
2000페소 넣으면.
Mango gumi.
어, 그렇네?
감사합니다.
우리 혹시 어디 돈 넣어놨어?
아니? 자기한테 다 있는데도?
근데 여기밖에 없지?
자기 어제 그 삼겹살집에서 다 쓴 거 아니야?
망고 원 없이 먹는다잉? 준우는 머리카락 물 빠져가지고 외국인 같다.
아, 물 빠진 게 뭐야?
색깔이 더 빠졌어. 이제 바다 하도 갔다 와서.
머리 색깔이 이제 갈색처럼. 나 원래 갈색이었는데.
근데 지금 햇빛 많이 보고 바닷물에 탈색되는 것 같아.
나 원래 갈색이었어.
근데 더 갈색 됐다.
어. We want buy durian and eat here. Can I?
Durian for now is not good. That's already, yeah, not.
Not good? 오늘도 별로라는데?
Sorry, sorry.
어때? 두리안 포기해?
And the others are not yet ripe, but the other was totally damaged already, even not ripe. So not good.
Not good. 별로라는데 포기? 두리안 포기? 망고스틴이란 게 맛볼래? How about mangosteen?
Mangosteens we don't have right now. Not season for the mangosteen.
No.
Maybe 2 weeks from now, maybe. Probably.
아, 없대.
아, 없대. 그럼 모양이 좀 다르.
아, 오케이. Thank you.
You're welcome.
3시 50분까지는 와야 돼.
준호 그거 하잖아, 기념품. 준영이 거북이 사고 싶어.
얘 입 좀 닦아야 될 것 같아.
없어. 근데 준효아, 거북이는 아빠 생각에 인터넷에서 살 수 있을 것 같아.
아니야, 못 사.
아빠 인터넷 검색 한번 해볼게.
준호는 다른 거 간다고 했는데 못 갔어.
아니, 가는 길에 또 있어.
그래? 저 엄마 처음부터 좋다고 하는데 거기 갈래. 엄마 가면서 기념품 가게 하나 더 있지?
쭉 가보면 오른쪽에 있었던 것 같아.
한번 가보자. We did.
그냥 우리는 했어요.
Do가 하다잖아. 그러니까 we did 했었다 하면 돼. 여기가 필리핀 롯데리아. 근데 햄버거는 맛이 없고 치킨은 맛있대. 저기 아일랜드 서비니에도 뭐 좀 간단한 거 있었고 이 안에도 뭐 있었어.
요 안에 한번 들어가 보자.
여기 어제 가던 데 있었잖아. 저 들어가 봐. 어차피 일로에서 숙소 들어가도 돼.
어떤 데는 여긴데.
일로에 가서 숙소 가도 돼. 우리 뭐 낮바다는 한번 보고 가지 뭐. 알로나 비치. 이런 데 와이프 여기 골목 이런 데 있어. 한번 가보자. 요런 데도 뭐 있긴 있다. 한번 구경해 볼래?
자기야, 이거 봤어? 고래상어 때 탔던 게.
어, 그 배 이쁘네.
어, 맞지?
물에 떠 이거.
되게 생각나잖아.
아니면 한 바퀴 돌고 와서 다시 여기 사든지. 잘 어울릴 것 같잖아, 나.
근데 더울 것 같아, 나일론이라서.
마음에 드는 게 어때?
없어?
보홀에서만 살 수 있는 걸 사는 게 좋아. 아유, 근데 저거는 보홀에서만 살 수 있겠다.
그지.
근데 뭔가 나한테 킥이 없어.
준한테 킥이 없어, 킥. 와이프, 저기 단데?
난 저거 살래.
뭐?
이게 얼마일까?
키?
어, 어.
키홀더? 가서 물어보면 되지.
저거 배 너무 기억날 것 같아.
해변으로 해서 숙소 가자.
해변 안 봤잖아.
아, 나 숙소요?
응.
해변에 또 있어? 기념품 샵이?
기념품은 없어, 이제.
망고 가서 키는 뭐 많다.
35 페소.
35면 싸지, 35페소잖아.
35페소.
준영이 이런 거 사는 거 어때?
싫어. 거북이와 맛바꾸기 싫어.
준은 뭐 산다고?
핑크. 보자. 아, 예쁘긴 하다.
응. 준 이거?
이제 작지 않나?
아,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어. 아, 이거 하는 거야? 돌려.
오늘 준우가 액세서리를 다 하다니. 이쁘다.
이쁘다. 일로 가도 되나?
얼른 가도 돼. 바다 구경하고 들어가면 돼, 바로.
7,500원이야.
500페소면?
어.
200페소가 5,000원이잖아.
어.
500페소면은 12,500원이지.
이거.
자기야, 여기는 유명하잖아.
이게 유명해?
몽키트리 그거잖아.
뭐?
저 고자무 썼잖아.
몰라?
네, 얘네들이.
가볼래?
근데 이 거북이 이거 귀엽다. 준영이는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솔직히? 왜?
망고.
망고, 망고, 망고.
맞아, 저, 그거 살래. 이거 어떻게 사지?
물어봐야겠다. 근데 어디 놔둘 데가 없긴 없겠다. 맞지? 이쁘긴 한데. 이 방에 정리해야 될 건데.
응, 내 방 정리하고 놔두면 되지 않을까?
응, 그래도 돼. 드디어 알로나 비치 본다. 사람 거의 안 들어갔어, 바다에.
사람은 왜 안 들어가?
그러니까 바다가 여기가 번화한 거지 물놀이 하기 좋은 데는 아닌 것 같아. 그래도 좀 들어가서 노네, 사람들.
안 찾아요. 아, 이제 켜졌다.
켜져 있어.
유튜브 분량은 다 채웠어?
우리 몰라? 아빠 그냥 맘 편하게 하고 있어가지고.
어차피 찍히면 찍는 거고 다 못 찍으면 쇼츠만 올리는 거지.
그렇지.
알로나 비치 찍어?
알로나 비치 찍지. 되게 엄청 이쁜 해변은 아닌데도 사람들이 많이 몰리네.
난 괜찮은데?
예쁘긴 한데.
예쁜데?
이게 머리.
한국이었으면 여기 엄청 시끄러웠을 거 아니야. 여기서 마사지 안 돼요?
그렇네. 해변 마사지 있네.
와이프 여기서 왼쪽으로 들어가야 돼. 아, 여기는 좀 깨끗하고 조용하다, 그지?
이 호텔 엄청 좋은 데 있네.
그지?
어.
우리도 여기 애용할 수 있는데 이거.
어, 할 수 있어 여기. 근데 막 엄청 예쁘진 않아, beach가.
그거 하기 딱이야.
마법의 똥가루.
그거 하기 딱이야. 언니가 좋아하는 것은 마법의
오케이.
눈이 없어요.
네.
눈이 없어요. 조심해요. 아, 무서워. 엄마보단 이걸 잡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
우리 아들 툭툭이를 한 번밖에 못 타서 아쉽겠다. 괜찮아?
아버님 소주잔 사서 왔다.
응?
아빠.
아빠 고래상어 그려져 있는 소주잔 한 개 사왔다.
술 많이 먹게 시키면.
또. 아빠. 너무 잘했어.
냄새가 훨씬 나네. 어제가 낫다 오늘
오늘도 낫지.
오늘 또 더 낫나?
어.
아빠는 매일매일 더 나아지네.
갈수록만 낫지.
오늘은 더 낫다.
그래, 샥 이래서 좀 이래서 좀.
<laughs> 내려.
아이.
먼저 내려가 있어.
왜?
시켜놓고 있어. 준우 물 마시면 갈게.
같이 가자.
가자, 가자.
지금 몇 시인데?
여섯 반.
지금 5시 반.
5시.
Just give that to Red House, then they will give you 10% discount.
어, thank you.
마라 냄새가 나는데?
어, 마라 같은데?
나 마라 좋아.
그래 와라.
매운 거 먹지 마라.
나는 일어나.
음식 먹으려고 일어나.
나만 안 일어나. 나는 원래 일어나. 여긴 또 마라가 괜찮아.
어, 마라도 괜찮아.
아, 뜨거.
이거 끌면 아려.
자, 준영아 전달. 자, 준우야 할머니 하나 줘.
난 두 개.
준우 거 까줄게.
난 안 먹는데.
아빠 할머니가 나 먹으라는데.
아니야, 아빠 또 까주잖아.
어, 할머니 먹으래.
님 그거 먹으라 이거.
이거 뭐 다 먹어도 돼?
어, 다 먹어도 돼. 아빠 다 깠어.
어이.
오케이, thank you. 천천히, 천천히. Thank you. Excuse me. Thank you. 여기는 밤이 핫한 곳이잖아.
어, 하나도 없다, 나.
7시 5분. 우리 11시 픽업이니까 준영아 한 30분 1시간 놀 수 있어.
그래.
네, 나는
와이프 어디 가는데? 물놀이 let's go.
3, 2, 1, 출발! 이랬다가 아빠 마지막에 너 던지고.
<laughs> 안 돼, 그건 안 돼.
3, 2, 1.
시간 다 안 돼가나?
아직 남았다.
5번 게이트 타라.
응?
5번 게이트.
몰라?